안녕하세요. 제가 어 다시 전라도 아줌마 쓴소리 이를 원고를 정리하다 보니까 지금 저녁 열두 시가 넘어갔네요. 어, 어, 보름 아침인데 아, 잠도 안 오고 해서 원고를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이거를 좀, 어, 광장에서 제가 뭐 외치듯이, 예, 물론 오늘 천안에서도 집회들을 하고 어, 아주 많은 젊은이들이 목소리를 높여서 참 다행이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어, 제가 광장에 나가서 또 이 원고를 가지고 할 때는 뭐 좀 흥분돼서 격양된 목소리로 여러분들 앞에 또, 어, 얘기할 수도 있지만은 늦은 밤이고 해서 조용히, 에, 그냥 제 마음을 정리해 놓은 것을 한번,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입법, 사법, 언론, 행정부까지 마비. 계엄 이후 점점 알게 되는 것들, 국가 기능을 마비시키고 입법, 사법, 언론까지 장악하던 탄핵당이 이젠 행정부까지 먹겠다고? 지금 윤 대통령을 구속시키고 탄핵 심판을 각본대로 진행하고 있다. 헌법재판관이 좌파 쪽 우리, 우리법 연구회 소속이고 편향된 발언과 대통령의 발언권도 안 주고 초침을 들고 진행하는 것들을 보니 참 기가 찰 일들이었다. 이 사회주의의, 사회주의의 그러니까 체제 변화를 시도 중이다. 제가 느낄 때는 그래요. 우리 사회는 이미 자유대한민국 체제를, 어, 갈아엎고 사회주의의 씨앗을 사회 곳곳에 뿌리면서 그 싹이 이곳저곳에서 자라고 있다는 것을 이제야 국민들이 알게 된 것이다. 지난날 선배들이 간첩이 많다는 말을 하면 아직도 색깔론이냐며 귀담아 안 듣고 웃고 말았던 내가 우매하고 정치에 무관심하고 나만 살려고 조용히 있었다는 것이 후회스럽고 먼저 깨달은 선배님들께 죄송한 마음뿐이다. 본래 대한민국은 민주국가이기에 의심할 것도 없이 정치 쪽은 무관심하게 살아왔다. 그러나 지난 문정권부터 이해 못할 법안이 만들어지고 국민이 노예가 되는 느낌이, 느낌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민주당에 제가 후원금도 냈던 사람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어, 그러한 어떤 그 법안들 통과하는 거라든가 우리가 알지 못한 법들이 바뀌는 것을 보고 어, 이게 뭐지? 하면서 제가 돌아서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십이삼 계엄 이후 알게 모르게 사회 곳곳마다 뿌리 내리고 있는 북한에서나 보는 상황들을 대한민국 한 유치원에서 보고 중국인들의 부동산 취득부터 정치 참여까지 깊숙이 뿌리내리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대한민국 국민보다 중국인들에게 낮은 이자로 우대금리를 준다든지 값싼 중국산으로 이젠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우리 국회까지 설치하고 장악하는 검증되지 않는 중국산으로 뒤덮고 있다. 대한민국은 지금 윤 대통령의 계엄을 통해 아찔한 상황들이 드러났지만 사회 곳곳에 암약하고 있는 정치 카르텔을 어떻게 제거한단 말인가. 온 국민이 지금이라도 알게 된 것이 천만다행이지만 이 중차대한 시점에서 조용히 구경꾼으로 있다면 당신은 이 나라의 사회주의 독재로 넘어가, 사회주의가 독재로 넘어가는 것을 찬성한 사람일 것이다. 삼. 카톡까지 검열? 감시체제 아니야? 민주파출소는 또 뭐야? 그러나 구경만 하던 이공삼공 세대들이 목소리를 높이고 일어나고 있다. 이제는 대학생들까지 말이다. 국민 대다수가 사용하는 카톡을 검열하고 바른 말하는 젊은 유튜버들을 고발하고 자유대한민국을 중국의 속국 공산화로 가는 길을 막아보겠다는 목소리들을 사회 곳곳에서 내고 있으니 눈물 나도록 감동이다. 하늘은 대한민국을 버리지 않구나 하는 안도감이 들기도 한다. 하지만 윤 대통령이 업무 복귀할 때까지 더 분발해야 한다. 전 국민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정신 차리게 모두가 입을 열어 말하고 외치고 아우성쳐야 한다. 그들도 최소한의 인간의 두뇌를 가졌다면 시끄러워서 귀를 기울이고 듣고 보고 느낄 것이다.
사. 집권 초기부터 계획적인 정치 공작. 윤 대통령의 집권 초기부터 입버릇처럼 탄핵, 탄핵 소리가 들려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 정권을 뺐더니 국가 돈 빼먹는 재미에 맞들린 집단이구나 생각했다. 어느 정권보다 나라 부채를 배로 늘려놓고 뭐 잘한 게 있다고 아우성인지 걱정이 되었다. 아직 업무 파악도 하기 전부터 무슨 탄, 탄핵 소리냐, 참으로 악랄한 집단이구나 하고 짐작만 하고 지켜봤다. 그러나 집요하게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그들은 결국 외롭게 싸우신 윤 대통령을 식물 대통령으로 만들고 사법 리스크가 많은 야당 대표는 야당에서도 자기 사람으로 사당화를 만들어 패거리 정치를 하고 재판은 시간 끌기로 일관하고 정부가 하는 일들마다 반대하는 국가 시스템을 마비시키는데 계획적으로 주도해왔다. 지금에 와서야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보니 소름 돋는다. 오. 국회의원 주민소환제라 가로 열고 모양만 만들 수도 가로 닫고. 야당 대표는 또 국민들을 향해 국회의원 주민소환제를 추진하겠다고 우파 국민들의 귀를 쏠깃하게 한다. 헌법재판관은 좌파 진영으로 깔아놓고 형식만 갖추자는 그들의 선거용 속임수에 속지 말아야 한다. 항상 말이 달랐으니까 누가 믿겠습니까? 많은 그래도 또 귀가 얇은 사람은 또 과거는 잊어버려요. 아, 그렇게 쏠깃할 수도 있겠죠. 반드시 윤 대통령을 직무에 복귀시켜서 사회 곳곳 숨어있는 암덩어리를 수술해야 한다. 선장이 없는 배가 지금 표류하고 있다. 국민들은 불안하고 안절부절한다. 육. 부정선거의 온융, 가로 열고 선관위, 가로 닫고 정치 카르텔로 엮어놓은 곳. 부정선거 자료는 넘쳐나고 있다. 현재 국민이 아는 자료만 가지고도 잡을 수 있다고 본다. 헌재에서 부정선거 관련 증언들이 나오고 있다. 국민들이 다 아는 이상 봉합하기는 힘들 것이다. 이대로 둔다면 어떤 선거에도 조용할 수가 없으니 하루속히 조사하고 근무자들을 둔, 교체하고 새로운 판을 짜야 할 것으로 본다.
지금 저들은 국민, 국민 하면서 국민 알기를 장기판에 졸로 보는 것이다. 사람의 얼굴은 마음의 창이라고 했지 않는가. 저들의 관상을 보면 왠지 복수하고자 하는 살기 돋은 눈빛이 섬뜩하다. 복수의 눈빛이 국민에게 그대로 전달되는 것 같다. 그들과 한통속 선관위는 계엄 이후 서버 교체하고 증거인멸 다 해놓고선 검찰이 뒤늦게 조사한다고 한다. 그들은 국민들의 아우성 소리를 듣고 아우성 치는 소리를 듣고 마지못해 하는 척 하는 것이다. 참으로 통탄할 일들이다. 칠. 광주는 우돌끼리 사는 곳? 전한길 쌤이 광주 집회 간다니까 이젠 신성한 곳에 오지 말라고 강기정 광주시장과 박지원 전 국정원장 등이 말한다. 전라도 땅이 너네 거냐고. 너네들 거야? 참 어이없는 일이죠. 팔 번 헌법재판관들에게 전한길 쌤이 헌법재판관들이 만약 탄핵을 강행한다면 역사 속에 을사오적이 될 것이라고 하니까 요즘에 민노총이 또 들고 나서죠. 삼일절에 대대적인 집회를 연다고 합니다. 그리고 계엄 주도 세력을 오히려 을사오적에 들어갈 인물이 대통령을 비롯 전한길 역사 강사까지 거론한다고 하니 그야말로 소가 하품할 일이다. 지난주인가요? 전광훈 목사님이 전라도가 문제야, 전라도가 그렇게 한마디 쓴소리를 하셨다. 그러나 저와 같은 전라도 아줌마가 일어나 이렇게 밤잠을 못 이루고 계몽 중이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목사님, 제가 아, 계엄 이후에 전라도 아줌마로 어, 이렇게 아줌마 티비를 하고 있습니다. 많이 시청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 사공오공 세대들이여. 이젠 사공오공 세대가 좀 더 민심을 바로 읽었으면 좋겠다. 가장 일의 능률이 오를, 오를 수 있고 열정이 많은 세대들이고 인생 중반 정도 살아보면 삶의 무게와 주인의식, 책임감이 강할 나이다. 그런 국가의 중심이 되는 세대가 지금 돌아서지 않고 있다. 산업 현장에서 일하느라 목소리를 내지 않고 있는가요?
그렇다면 잠깐 일손을 멈추고 귀를 열고 눈을 뜨고 이 나라가 어디로 가는가를 보고 올바른 판단을 했으면 좋겠다. 병든 곳을 치료하고 하루속히 국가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려면 사공오공 당신들이 앞장서야 나라가 산다는 것을 느꼈으면 좋겠다. 나라를 살리는 충정심으로 하루속히 지금 좌익 세력에 덫에 걸렸다면 빠져나오길 바란다. 우리 후대가 살아갈 세상은 독재국가가 아니라 자유민주 대한민국으로 살아가야 하기 때문이다. 현재 이기의 국가에서도 조선 수출은 세계 이 위로 올라섰지만 다른 것은 자꾸 밀리고 있다. 국가 경쟁력이 얼마 전 십일 위에서 지금은 세계 십삼 위다. 대한민국의 군사력은 세계 오 위에서 지금 육 위로 후퇴하고 있다. 이러한 신호는 국가 시스템이 정상 가동 중이 아니기 때문이다. 국가를 살리려면 나 자신을 희생시켜야 한다. 한 가정에서도 서로 돕고 희생하는 마음이 있어야 화목한 가정을 이루듯, 이루듯이 국가도 마찬가지다. 하루속히 국가의 반역자들을 색출해내고 알곡과 쭉정이를 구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다. 전라도 아줌마의 부시렁거리는 쓴소리 이 탄 여기까지 한번 끌적거려 봤습니다. 여러분들, 아, 늦은 밤인데, 아, 제가 다시 이제 녹화한 것을, 음, 유튜브에 올려드리고 또 전라도 아줌마 티비 게시글에다가 이거를 옮겨 놓겠습니다. 아, 저도 전라도가 고향이지만은, 어, 전라도 아줌마로서 많은 사람을 깨우치고 싶어서 제가 골목대장 한다고 했잖아요. 음, 젊은이들처럼 뭐 매일, 어, 이렇게 연사로 나가서 목소리 높이지 못하지만은, 어, 잔잔하게 동네에서 또는 시간 날 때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는 것도 하나의, 에, 저의 달란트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어, 저도, 어, 요즘에 왠지 또 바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저녁 늦게 제가 시간을 내봤습니다. 여러분들 늦은 시간, 어, 하여튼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많이 많이 퍼날려서 제가 좀 아직은 좀 많이 한동안 많이 쉬어서 그런지 말도 어눌하고 많이 부족합니다. 아, 그래서 어, 그냥 원고를 안 보고 얘기를 하다 보면은 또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요점 정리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하여튼 어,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할 걸로 보여져요. 어, 어떻게 그 헌재에서 지금 어, 서로 변론하는 게 이제 팔 차가 한 번 남았다고 그러죠. 오늘 지나서 목요일인가요? 좀 말이 안 된다고 합니다. 어, 박근혜 대통령은 십, 열일곱 번까지 했는데 왜 여덟 번으로 그쳐야 되는지, 또 목소리 높여서 다들 얘기들을 해주시는 분이 많지만은, 아, 요즘에 아주 젊은이들이 그래도 의외로 많이 나서서 어, 너도 나도 이러면 안 되겠다는 것이 이제 우리 전한길 선생님이 뭐 역사관이 어쩌니 어쩌니 해도 그래도 그분이 상당히 젊은이들을 깨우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발 서로 흠집 내지 않고 서로 화합하고 단결하여서 좋은 나라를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몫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오늘 늦은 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